여름 랩스커트 코디팁 영상을 소개합니다. 린넨, 에스닉, 플레어 등 다양한 스타일의 롱 랩스커트 조합을 알려드립니다. 꿀조합을 통해 멋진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POMTOR 랩스커트 1+1 찬스. 에스닉 프린트와 슬림핏이 당신의 바캉스룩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놀라운 62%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랩 디자인의 마쿠쿠 쉬폰 롱스커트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하늘거리는 H라인이 당신을 더욱 여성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16,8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화사한 화이트 꽃무늬 롱 랩스커트가 10% 할인된 8,500원에 여름 여행룩을 완성해줄 롱 플레어 스커트예요. 여성스러운 핏과 시원한 소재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여름 여행에 어울리는 롱 플레어 랩스커트. 시원하고 여성스러운 핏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린넨 소재의 네모 랩 스커트. 지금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22,900원.